반갑습니다. 사회 과목의 김태형 선생님입니다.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영상으로 만나게 되네요. 그쵸? 선생님들이 이제 백신을 맞는 기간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사실 오늘 오후에 이제 백신을 맞고 왔는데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건 조금 저녁 그 즈음인데요. 선생님 속이 조금 벌써부터 메스꺼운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을 못 먹고 좀 쉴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되면은 좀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좀 하고 있는데 어쨌든 영상은 무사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까지는 영상을 제작한다라고 했지만 사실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쭉 해왔던 것처럼 <laughs> 줌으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이제 앞으로 만날 날이 그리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요. 솔직히 이제 줌으로 수업을 하니까 학생들이 필기를 더 열심히 잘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영상으로 보여줬을 때는 이제 각 반마다 한 절반 정도가 줄을 치고 필기했다면 이 줌으로 수업할 때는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반별로 이제 한 두세 명 빼고는 거의 다 필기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도 좀 줌으로 수업을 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살펴보면서 오늘 배울 단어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이제 여기 이쪽 보시면은 이제 사회적 지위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지위에 따른 이제 역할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했을 때, 그리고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을 때는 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제대로 수행하면은 보상을 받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비판, 제재를 받는다. 이렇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예시를 들자면 선생님이라는 지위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기대하는 역할은 뭐 수업을 잘하고 학생들에게 친절하고 뭐 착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겠죠. 그랬을 때 그런 역할을 선생님이 잘 수행한다면 보상으로서 뭐 학생들이 뭐 좋아하고 또 선생님에 대해서 뭐 칭찬도 하고 뭐 그러겠죠. 그런데 만약 그렇지 못한다면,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 경우에는 학생들이 막 싫어하고 선생님을 뭐 뒤에서 욕하고 그러겠죠. 어쨌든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우리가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살다 보면은 본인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역할들이 겹쳐서 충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그러한 고민에 빠졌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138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할과 역할이 충돌하는, 즉 역할 갈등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쭉 읽어볼게요. 그래서 여기 쭉 읽은 다음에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안에는 수많은 집단이 있고 사람들은 여러 집단에 동시에 소속되어 있다. 그 선생님이 지난번에 수업했었을 때 뭐 이런 지위도 있고 뭐 저런 지위도 있고 되게 많은 지위가 있었잖아요. 선생님에게. 그렇죠. 그러는 것처럼 사람들은 여러 집단에 동시에 소속되어 있다 보니까 이에 따라서 개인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개의 지위를 갖고 있고 그 지위에 따른 다양한 역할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역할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경우에 문제가 없지만 만약에 서로 다른 지위에 따른 역할들이 충돌하는 경우가 이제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즉 여기다 한번 줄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인이 가지는 둘 이상의 지위에 대해서 각각의 역할이 동시에 요구되어 역할 간 충돌이 발생하는 경우 어떠한 역할을 우선해야 할지 두고 갈등을 겪게 되는데 이를 역할 갈등이라고 한다. 자, 이렇게 쓰면은 말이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근데 조금 쉬운 표현으로 쓰자면요. 그냥 이런 표현을 알지 모르겠어요. 딜레마라고 써볼게요. 딜레마. 그러니까 고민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거를 해야 할까? 저거를 해야 할까? 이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를 좀 들면서 설명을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 보시면은 이제 여기 한번 내용 읽어볼게요. 이 상황은 뭐냐면요. 이제 어떤 회사에서 근무하는 회사원인가 봐요. 그런데 신제품 출시 일정이 앞당겨지면서 오늘 중으로 영업 전략에 관한 보고서 작성을 마무리하라는 업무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직장인으로서 어떤 일을 지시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딸이 열이 나고 아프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이랬을 때 직장을 다니면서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나는데 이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참 고민이 됩니다. 라는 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죠? 좀 아래쪽 조금 더 읽어보면은 이제 아버지라는 지위에 따라서 아픈 자녀를 돌봐야 하는 역할. 첫 번째 역할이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아픈 자녀를 돌봐야 하는 역할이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번 여기다 이렇게 표시 한번 해볼게요. VS, VS. 직장에서 업무 지시를 따라야 하는 역할. 여기까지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직장인이라면 일을 해야겠죠? 이 두 가지의 역할이 지금 충돌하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상황의 몰입을 좀 위해서 이 선생님의 상황으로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현재 1학년 8반의 담임입니다. 그쵸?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런데 만약에 요거는 그냥 만약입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다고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간 그런 날이 오겠죠. <laughs> 그쵸? 한번 다시 그러면은 선생님이 현재 1학년 8반의 담임이면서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는 상황이라고 했었을 때 선생님이 이제 우리 1학년 8반 친구들이랑 단합을 하기로 날짜를 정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게임할 계획도 다 짰고 부모님들에게 허락도 다 받았고 학생들도 준비물, 복장 이런 것도 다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오늘 그날 방과 후에 이제 단합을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집에서 아이가 너무 아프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그랬을 때 선생님은 이 교사의 역할로서는 단합을 해야 할 것이고 아버지의 역할로서는 이제 아픈 아이를 돌보러 집을 가야겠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선생님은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된다는 거죠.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역할 갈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상황 이해될까요? 그럼 이제 다른 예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학기 때 여러분들이 진로 체험으로 이제 영화를 감상했던 날이 있어요. 그 중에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는 영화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주인공, 이 여자 주인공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영화 초반부에는 사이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그런데 여자 주인공이 어떤 패션 잡지사에서 이 비서로 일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왜냐? 남자친구와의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하고 그 일에 집중하느라 그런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이 남자친구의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마침 또 그 회사의 그 편집장이 일을 시킨 거죠. 그래서 이 여자 주인공이 일이 엄청 늦게 끝나고 뭐 파티는 다 끝나고 한 12시쯤 다 돼서야 남자친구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직장이라는 역할과 여자친구로서의 역할이 충돌하게 된다는 것이지. 그럼 어떻게 도대체 해야 할까? 이런 고민이 많이 들겠죠. 이제 그러면 조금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내일이 시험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잘 봐야겠다. 학생의 역할로서 시험을 잘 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오늘 친구 생일 파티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이 생일이었던 거야. 그쵸? 내일은 시험이어서 나는 지금 공부를 해야 하는데 또 오늘 친구가 생일 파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난 도대체 어떻게 하는가? 이런 고민이 들 수도 있겠고, 혹은 친구들과의 약속과 가족들과의 식사 약속이 겹쳤을 때 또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이러한 고민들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러한 경우들을 우리가 역할 갈등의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학습지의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학습지 받은 것에 두 번째 뒷장을 보시면 이제 이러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제 방금 설명을 했습니다. 역할 갈등의 의미를 이렇게 쭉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런 설명보다는 예시가 훨씬 더 여러분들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서 예시도 한번 같이 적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친구의 생일 파티를 가야 하는 친구의 역할을 수행하는 나와 또 동시에 할머니 생신잔치가 겹친 거예요. 그럼 또 이제 손자, 손녀로서의 또 역할이 충돌하게 되겠죠.
두 번째로는 아까 교과서에서 봤던 것처럼 회사에서의 발표를 진행해야 하는 직장인으로서의 역할과 딸의 병원 진료를 맡게 되는 아버지의 역할이 겹치게 되는, 충돌하게 되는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 이러한 고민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의 역할 갈등인데요. 지금 이제 선생님 여기 보시면은 역할 갈등의 경험이 있었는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의 어떤 경험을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영상 잠깐 멈췄다가 잠깐 멈춰서 이 부분 작성하신 다음에 이제 영상 계속 들어주면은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는 친구들이 참 성실하고 착한 친구들인데 과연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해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해서 이 부분도 좀 작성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교과서로 넘어왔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역할 갈등의 의미 뭐 그런 것들을 좀 배웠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역할 갈등에 빠지게 되면 사실 굉장히 곤란하고 난감하겠죠. 굉장히 상황이 좀 불편하고 불안감을 느끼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역할 갈등이 이제 원만하게 해결되지 못하면 개인은 심리적으로 이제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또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하지 못하면 모든 직장인들, 아이를 갖고 있는 직장인들이 이걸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다 가정 불화가 생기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회는 혼란스러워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따라서 역할 갈등이 생기면, 발생하면 이를 합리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줄을 좀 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여기 색깔을 좀 검은 색깔로 바꿔서 첫 번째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단 갈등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뭐 아버지로서의 역할과 직장인으로서의 역할에서 지금 내가 왜 문제가 발생했는지, 어떤 것이 원인인지를 좀 파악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갈등을 일으킨 지위와 역할을 분석하여서 갈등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여러 역할 가운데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정해서 중요한 것부터 차례대로 수행하는 방법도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 한번 우리가 이제 다음 교과서에 있는 이 내용을 좀 보면서 한번 이 빈칸을 좀 채우면서 우리가 역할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황을 좀 볼게요. 보시면은 여긴 현재 139페이지입니다. 상황을 보시면은 이제 엄마가 어떤 학생한테 승현아, 오늘 아빠 생신이니까 저녁 식사 시간에 늦지 않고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축제 공연 연습이 늦게 끝날 것 같대요. 그러니까 축제 공연을 뭐 담당하고 있나 봐요. 근데 또 많이 빠지면 아빠가 서운해하실 거야. 이렇게 된 거야. 그랬더니 가서 얘기한 거지, 친구들한테. 오늘 아빠 생신이어서 좀 빠지면 안 될까? 했더니 이제 친구들이 내일이 공연인데 보컬이 너가 빠지면 어떡하냐, 이런 상황이 처해진 거죠. 그랬을 때 과연 이 학생은 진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러한 고민이 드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사실 선생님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 알다시피 선생님도 최근 3년 정도 학교에서 춤 공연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사실 그 첫 번째 2018년도에 아이돌과 두 번째 2019년도에 DNA 같은 경우에는 연습 기간이 정말 길었어요. 특히 DNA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연습 기간이 길어가지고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7명이 모여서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 누가 한 명이 빠지면 약간 좀 이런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매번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고민하는 거야. 사실 개인 사정이 있는데 또 본인이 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또 여기 와서 또 춤 연습을 해야 되고, 또 춤 연습을 하자니 또 그 자기 본 또 일을 또 못하게 되고, 이제 이러한 고민들을 계속 해왔던 거겠죠. 아마 공연을 준비했던 친구들은 이러한 경험을 굉장히 많이 공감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이 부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 겁니다. 승현이는 어떤 역할 사이에서 이제 갈등을 겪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볼 건데, 맨 처음에 이 보시면은 이 지위가 먼저 나옵니다. 이 역할이라는 것은 어떠한 지위에 따라서 역할이 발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역할이 충돌하기 전에 과연 그 사람이 어떤 지위를 갖고 있는지를 먼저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썼을 때 첫 번째로는 이제 아마 이 밴드 공연으로 한번 살펴보자면은 뭐 이렇게 써볼게요. 보컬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보컬 혹은 뭐 공연팀 이라는 지위에 따라서 이 사람에게 부여된 역할은 뭐냐? 당연히 보컬이라면 이 사람에게 연습을 기대하겠죠. 그래서 축제, 뭐 공연 연습 이런 역할이 이제 부여가 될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현재 아들이라는 지위가 있겠죠. 아들이란 지위로는 어떤 것이 기대가 되냐면은 이제 아버지 생신, 뭐 저녁 식사, 참석, 뭐 이러한 역할이 기대가 되겠죠. 자, 우리가 아까 역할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에서 일단 먼저 갈등의 원인을 찾았습니다. 원인은 뭐냐면은 뭐 이제 축제 공연과 아버지의 생신 식사가 겹쳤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고요. 그랬을 때 한번 나눠보자 이거야. 이 역할에 대해서 어떤 지위와 이 사람이 현재 어떤 지위와 어떤 역할을 갖고 있는지를 좀 명확하게 구분해 보자는 것이죠. 그랬을 때 첫 번째로는 보컬, 공연, 혹은 이제 아들이란 지위에 따라서 각각 이러한 역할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지금 갈등이 생긴 겁니다. 자, 그랬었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라면 과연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본인이라면은 공연 연습을 할 것인지 아니면 저녁 식사에 참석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써주시고 그에 따른 이유까지 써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랬을 때 지금 우리가 여기 1, 2, 3번 해결 방법 얘기했었죠? 1, 2, 3번 해결 방법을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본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이 내용은 나중에 교과서 선생님이 이제 등교했을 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교과서의 밑줄 친 부분을 바탕으로 학습지에 있는 빈칸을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빈칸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역할 갈등의 의미가 써 있었고 그에 따른 해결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해결 방법 방금 이제 교과서에 줄친 내용을 참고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엇의 원인이, 그러니까 땡땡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파악하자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갈등. 도대체 내가 왜 지금 골치가 아픈가, 내가 왜 난감한가, 이 갈등의 원인이 무엇인지 명확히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갈등을 일으키는 지위와 그에 따른 역할을 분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역할들을 이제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 지위에 따른 역할은 이것이고 이 지위에 따른 역할은 이것인데, 그럼 그 여러 가지 역할들 가운데 무엇이 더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우선순위. 이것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좀 필기를 해봤고요. 사실 이 아래에 있는 내용은 이제 등교해서 직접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넘어가고 다시 교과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보시면은 우리 이제 스스로 확인하기를 하고 이제 마무리 좀 해볼게요. 스스로 확인하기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귀속지위와 성취지위를 이제 줄치는 부분인데, 귀속지위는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자연적으로 갖게 되어 있는 지위라고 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아들, 딸, 뭐 여자, 남자 뭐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다음에 성취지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의 노력에 의한 후천적으로 얻게 되는 지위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학생 선생님 얘기했었고, 학생, 그다음에 뭐 엄마, 아빠 뭐 이런 것도 얘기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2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한 개인이 이제 사회나 집단 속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좀 길기 때문에 여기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회적 지위라고 부릅니다. 사회적 지위. 뭐 짧게 쓰면 뭐 지위라고 볼 수 있겠지만 조금 정확히 하자면 지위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지위에 따라서 기대가 되는 행동 양식을 우리는 뭐라고 했었냐면 역할이라고 합니다. 역할. 자, 세 번째로는 이제 역할 갈등은 개인이 가지는 지위에 따른 역할들이 충돌하여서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사실 역할 갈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줌이나 아니면 뭐 우리가 등교했었을 때 수업하게 되면은 굉장히 할 이야기들이 많은데 오늘은 좀 어쩔 수 없이 이 타이밍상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조금 짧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글 설문지까지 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여러분.